안녕하세요, 킹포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 달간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금 체지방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한 달 전부터 지금까지 쭉 먹고 있는 것들에 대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요즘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입맛도 없고 귀찮아서 아침을 잘 안 챙겨 먹었는데 요즘에는 배가 고파서 눈이 저절로 떠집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보통 가볍게 베이글 반쪽과 낫또, 요거트를 주로 먹는데 최근에 식단에 사과까지 추가해서 먹고 있습니다. 과일이 이렇게 맛있는 건 줄은 다이어트를 하고 알았습니다. 아, 그리고 베이글 반쪽만 먹는 이유는 거의 첫 번째 식사를 하고 일찍 운동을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베이글을 다 먹으면 운동할 때 힘이 떨어져서 남은 베이글은 운동 전에 섭취를 하는 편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식사는 운동 전에 닭가슴살 두 개랑 베이글 반쪽을 먹는데, 제가 원래 닭가슴살을 먹을 때는 야채를 따로 챙겨 먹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다이어트하고부터는 밥 닭가슴살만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이제는 닭가슴살을 먹을 때는 항상 야채를 같이 먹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직까지는 소스가 있는 닭가슴살을 먹어도 잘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닭가슴살은 웬만하면 양념에 있는 걸로 먹는 편이에요. 이날은 가슴 운동과 등 운동을 묶어서 한 번에 운동을 진행을 했는데 확실히 다이어트를 하면 평상시에는 힘들지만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훨씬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확연히 한 달 전과 비교해서 많이 좋아진 게 느껴집니다. 이어서 세 번째 식사는 운동이 끝나고는 단백질 섭취가 가장 중요하니 닭가슴살 이백 그램과 사과 반쪽, 크레아틴, 프로틴까지 먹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닭가슴살을 하루에 사백 그램을 먹고 프로틴 쉐이크를 세 잔을 마셨는데 확실히 다이어트가 진행되다 보니 마시는 것보다는 씹는 걸로 칼로리를 채우는 게 좋은 것 같아서 닭가슴살을 육백 그램까지 늘리고 프로틴을 한 잔으로 줄여서 먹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네 번째 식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인데 네 번째 식사는 부채살 이백 그램과 양파 반쪽을 구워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따로 아몬드를 챙겨 먹지 않아서 탄수화물 단백질에 비해 지방이 적었는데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니 오히려 체중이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서 시중에 파는 부채살이 아닌 코스트코에서 파는 지방이 적고 값싼 부채살로 섭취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아서 다이어트를 하는데 소고기를 같이 섭취하고 싶다면 코스트코에서 파는 부채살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끝나고 이날은 두 번째 운동을 하러 갔는데 가볍게 복근 운동만 진행을 했습니다. 원래 이제 유산소도 조금 타야 하는데 계속 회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더 빼려고 하면은 슬슬 유산소를 시작해야 하긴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식사는 매번 다이어트를 할 때 똑같은 것만 먹으면 질리니 마지막 끼니는 재료들을 다 섞어서 먹는 편입니다. 양파 반쪽, 김치 오십 그램, 밥 이백십 그램, 닭가슴살 이백 그램, 계란 흰자 두 개, 김 조금 넣어서 다 비벼서 먹는 편입니다.
이게 보기에는 이래도 진짜 엄청난 맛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를 할 때 제일 맛있는 식사를 아주 늦게 마지막에 먹는 편입니다. 왜냐면 자기 전에 가볍게 먹고 자려고 하면 배가 고파서 오히려 잠을 더 못 자는 것 같아 저의 최애 레시피는 마지막으로 먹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지금 한 달 동안 다섯 끼 네 끼로 식사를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한 달간은 먹는 양을 더 줄여야 하는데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한 달 동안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식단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